어, 지난 이십육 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먼저 시작하였습니다.
있겠습니다.
어, 지난 이십육 일부터 고위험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는 요양병원, 요양시설 의료진과 종사자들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먼저 시작하였습니다. 접종 후에 인터뷰를 하신 것을 보니, 어, 본인의 건강보다도 안심하고 어르신들을 돌봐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마음이 홀가분하다라고 인터뷰하신 종사자들이 많으셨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서 얼마나 큰 부담감을 가지고 노심초사하시면서 어르신들을 돌봐오셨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매주 코로나 선제검사를 받으시고 사적 모임도 제한하면서 어르신들을 보호하고 또 적극적으로 접종에 참여해 주신 전국의 모든 일 호 접종자분들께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접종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이 차 접종 후 면역이 완전히 생길 때까지는 마스크를 철저히 착용하고 거리두기 등의 방역수칙을 더욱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팔 주 후에 진행되는 이 차 접종도 반드시 챙겨서 맞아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기로 예정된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 계약은 아직 소식이 없는지, 구체적인 물량과 시기 등이
그, 어, 지금 현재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 물량 이외에는 삼월 말에 개별 계약으로, 어, 확정된 화이자 백만 도즈 오십만 명분이 공급이, 어, 확정이 되어, 어, 도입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나머지 이 분기 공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계속 공급 일정을 좀 더 구체화하고 있는 상황이므로 물량과 시기가 확정이 되면, 어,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일 차 대응 요원 대상의 접종 일정은 정해졌는지,
일 차 대응 요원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그 대상자에 대한 명단을 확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삼월 첫 번째 주 정도까지는 그 일 차 대응 요원에 대한 대상자를 확정하고, 어, 삼월 그 육 일 정도까지는 백신 배송 계획을 마련을 해서 배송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빠르면은, 어, 삼월 칠 일부터도 그 지역별로 그 보건소의 접종 준비 상황에 따라서 일 차 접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일부 그 일 차 대응 요원에 대해서 접종을 일부 그 대상자에 대해서 시행한 지역도 일부는 있습니다. 삼월 안에 일 차 접종은 끝내는 걸 목표로 어, 진행할 예정이고 현재로서의 일정으로는 삼월 말까지는 일 차 접종을 완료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소 잔량 주사기로 접종 인원을 늘리는 데 따른 일부의 우려가 있다.
다른 백신들은 대부분 일 인용으로 포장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었지만 어, 코로나 백신은 굉장히 신속하게 어, 백신을 제, 제조하고 또 공급을 하기 위해서 대부분 백신이 다 다인용으로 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인용 백신에 대해서 어, 주사기로 소분을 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육 인부, 육 인용을 어, 소분하지 못하고 버려야 되는 한 명, 두 명 거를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좀 더 그 엘디에스 주사기 사용으로 잔여량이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장에서의 어떤 그 폐기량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잔여량을 활용하는 정도의 범위 내에서 쓴다는 얘기지 이걸 공식적으로 바이알당 접종 dose를 확대해서 시행하겠다라고 의사결정은 아니어서 그 정도의 어, 잔여량이 남으면 추가 접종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어, 공문이 어, 내려간 그런 상황입니다. 어, 현장에서의 어떤 사용 결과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 소통하면서 의견을 모으고 있고요. 또한 그 잔여량 발생이 일정하지 않아서 예측할 수 없고 또 의료진들에게 업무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의료진들의 그런 현장 그 상황을 좀 더 모니터링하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정도 그 잔여량이 발생했을 때 사용 여부는 현장 의료진이 판단해서 사용 여부를 결정할 수 있지만 이거를 의무화해서 반드시 그렇게 소분량을 늘려서 사용하라고 그렇게 어, 방침을 주지는 않을, 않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잔여량을 사용하더라도 다른 접종량의 용량을 반드시 준수해야 되고 또 여러 바이알을 섞어서 이걸 만들거나 이런 일은 절대 없, 없어야 한다는 그런 원칙들은 재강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접종을 받은 분은 어, 미화를 담당하시는 분이셨는데.
중환자실을 담당하고 계시는 그 어, 미화원이 다, 어, 처음으로 접종을 받으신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그 확진 환자를 관리하는 의료인도 있지만 그 확진 어, 병동을 관리하는 이런 미화원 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그런 그 작업하는 과정 중에 노출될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첫 번째 어, 접종자로 선정을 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생활치료센터에 다른 그런 그 확진 환자를 직접 접촉할 수 있는 그런 다른 종사자분들도 접종을 시행하는 것은 필요한 상황이어서 저희가 십 퍼센트 정도의 어, 범위 내에서 추가하도록 그렇게 공지를 하고 병원별로 선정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더 백신 공급이 원활해지면 이런 위험에 노출되신 종사자분들이 신속하게 접종을 맞으실 수 있게끔 그렇게 접종 대상자에 대해서 어, 계속 그 검토하고 어, 세부적인 시행 계획을 수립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교사들에 대해서 백신을 우선적으로 접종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저희가 그 접종 계획을 말씀을 드릴 때 어, 상반기의 접종의 목표는 어, 사망률과 치명률이 높은 고위험군을 어, 보호하는 것을 주요한 목표로 설정을 해서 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과 고위험군들이 계시는 요양병원, 요양시설, 그리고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기관의 종사자를 최우선으로 접종을 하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교육부나 아니면은, 어, 다른 학부모님들께서도 교사들에 대한 접종 순위가 좀 더 당겨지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고 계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어, 저희가 백신 공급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우선순위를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현재까지는, 어, 그 어르신들 접종을 일단 우선적으로 진행을 할 계획에 있고요. 그리고 그 교육부에서 의견을 주신 것도 교사들 중에서도 특히 그 특수학교의 교직원이나 보유, 보건교사처럼 좀 더 그 교직원 내에서도 위험순, 위험도나 이런 우선순위를 좀, 어, 따져서 접종하는 방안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 계셔서 그런 부분들도 계속 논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원자, 입소자의 경우에는 백신 접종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궁금하다 질문 주셨습니다.
단체 접종에 대해서는 이렇게 날짜를 정해서 어, 한꺼번에 접종을 하, 하시는데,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한두 분씩 계속 들어올 수 있어서 이 다인용 백신을 계속 그 접종하기는 쉽지는 않을 걸로 판단돼서 현재 보건소에서 이런 종사자에 대한 접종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 또 일 차 대응 요원들에 대해서도 계속 분산해서 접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보건소 내소를 통한 접종하는 방식을 현재 고려하고 있습니다.
청장 마무리 발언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지난주 이월 이십육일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굉장히 초기 단계입니다. 국내 예방접종 시작 신호가 방역에 대한 경각심을 무디게 만들고 거리두기가 지켜지지 않는 방심으로 이어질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삼월이 시작됩니다. 학교가 개학을 하게 되고 또, 어, 봄철 나들이 등으로 사람 간의 접촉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 어, 이로 인한 코로나 전파 위험이 증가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충분한 집단 면역이 형성되기 전까지, 좀 더 안전해지기 전까지는, 어, 마스크 착용, 그리고 거리두기, 손 씻기, 그리고 증상이 있으면 검사 받기 등과 같은 개인 방역의 기본 수칙을 충실히 지키는 것이 안전하게 예방접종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이 시작이 되었지만 이러한 방역의 기본을 충실히 지켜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방역당국도 현재와 같이 집단 발생에 대한 감시와 변이 바이러스 차단, 그리고 고위험 시설에 대한 방역관리와 더불어서 안전한 예방접종을 신속하고 공정하게 잘 관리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